네, 바쁜 일상을 살아가는 고양 시민들을 위한 가성비 높은 지역 뉴스 프로그램 고양신문 뉴스체크 유경종 기자.
네, 이성호 기자입니다. 매주 화요일 저녁에는 고양신문 뉴스체크를 들으면서 퇴근한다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차 안에서 듣나 보죠?
아, 예. 아주 정말 바람직한 그런 라이프 스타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예.
자, 이번 주에도 저희가 준비한 소식 헤드라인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500억 빌딩 지어 태권도 연맹 고양유치 실익 있나? 고양시 빗장에 험난해진 교외선 운영재개.
일산 바이오메디 클러스터 국회 토론회, 북한산성 시민학교 개교, 옷만들기 공방 바느질 세상, 이렇게 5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고양신문 일면 소식은 세계 태권도 연맹 고양시가 유치하겠다라는 소식인데 1,500억 원이 든다고 합니다.
네.
이재준 시장님이 적극적으로 추진하는 사항이라서 지금 고양시와 세계 태권도 연맹이 업무 협약하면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는데요. 반대의 목소리도 나온다. 근데 어떤 이야기죠?
고양시가 연맹을 유치하기 위한 세부 방안이 이제야 공개됐습니다. 그 1,500억이라는 얘기도 이제야 나온 겁니다. 고양신문이 처음 밝혀드리는 건데 이제 그걸 보니까 너무 퍼주기 아니냐, 찬성했던 사람들도 다시 생각해봐야겠다, 뭐 이런 얘기죠.
구체적으로 고양시는 어떤 방식으로 이 연맹을 유치하겠다, 예, 그렇게 밝히고 있는지요?
네. 네, 서울시에 있는 이 태권도 연맹을 고양시로 유치하기 위해서 부지 건축 규모를 이번에 처음 밝혔는데, 부지는 킨텍스 주차장 부지예요. 거기가 시유지예요. 거기다가 1,500억 원의 건축비를 들여서 고양시가 10층짜리 건물을 지어준다. 10층짜리 건물 중에 절반을 태권도 연맹에 무상 임대해주겠다. 지금 뭐 이런 얘기입니다. 거기가 용도 변경한 후에 약 460억 원 정도 이제 시세가 그렇게 예상되는데, 이제 땅 부지랑 건축비까지 포함하면은 약 2천억 원을 들여가지고 연맹을 유치하는 이제 그런 셈이 되는 것이죠.
유치 계획을 이거 수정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목소리가 나온다고 하는데 반대하는 구체적인 어떤 이유, 예, 아무래도 비용 때문인가요?
네. 네, 시 재정이 너무 많이 든다. 기본적으로 그겁니다. 1,500억이라고 말하면은 너무 많잖아요. 이게 고양시에서는 시 재정을 전부 100% 다 드릴 이유는 없다, 이렇게 말은 하고 있어요. 국비랑 도비를 지원받을 수 있다. 지금 그런 계획으로 이제 말씀 설명은 하고 있는데, 근데 국비나 도비 예산을 지원받을 수 있는 근거는 현재로서는 아직 없습니다. 지금 뭐 일산 지역 국회의원실 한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은 국비 지원 근거는 현재로서는 확인되지 않고 있다. 시에서 100% 부담해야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시의원들도 반대 여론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
최우석 시의원 같은 경우에는 고양시가 쓸 돈이 많다. 지금 그거 다 감당할 수 있겠냐, 뭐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고양시는 지금 시청 신청사 건립도 해야 되고요. 창릉 신도시, 또 앞으로 대곡 역세권의 개발 비용으로 고양시가 지분을 참여해야 됩니다. 고양시가 계획하는 바대로 도시를 꾸밀 수 있으니까요. 뭐 1,000억 원을 넘게 들여가지고 시가 연맹까지 유치해야겠냐, 좀 다르게 생각해 봐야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고양시 신청사만으로도 2,500억 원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또 김서연 시의원도 그런 이제 비슷한 말을 했는데, 연맹 유치는 이분이 애초에 찬성은 했어요. 그런데 지금 방식대로라면 반대하겠다, 이렇게 또 표명을 하셨는데, 이분은 또 대안을 좀 제시하셨어요. YCT의 업무 빌딩을 고양시가 받게 됩니다. 기부 체납을 받기로 돼 있는데 그 빌딩 또는 경기도공이 킨텍스 근처에 기업성장센터라는 빌딩을 크게 짓습니다. 원당역 옆에는 성사혁신지구 빌딩을 또 이제 국가적 사업으로 지원받게 되는데, 세계 빌딩 중에 하나 빌딩의 일부를 무상 임대해주는 방식으로 해야지 단독 건물을 지어주는 것까지는 안 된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지난 7월에 이 유치를 위한 촉구 결의안을 시의원들이 결의를 했는데 그때 찬성했던 의원들도 다른 의견을 지금 제시하고 있다.
네.
그렇게 보면 되겠네요.
네, 연맹 유치를 위해서 시의회가 사실 동참을 했어요. 고양시가 잘하고 있다라고 동참을 한 겁니다.
힘을 모았지요.
예, 7월 달에 촉구 결의안까지 내줬어요. 고양시 땅에다가 단독 건물로 1,500억짜리를 지어준다? 이거 약간 이제 뒤통수 맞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야, 이런 것까지 세부사항으로 알려줬어야지, 그 당시에. 왜 지금에서야 알려줘가지고 우리가 지금 다른 목소리를 내게 하느냐.
고양시는 대안들도 있는데 굳이 왜 이렇게 단독 건물이라는 계획을 세운 거죠?
태권도 연맹이 지금 서울의 한 빌딩을 사무실 임대해서 쓰고 있는데, 지금까지 연맹 총재가 다 대한민국 사람이었죠. 그런데 언젠가는 이 태권도가 세계화되면서 외국분이 총재가 될 것이다. 그렇게 됐을 때 번듯한 건물 하나 없는 이 연맹이 외국으로 이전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지금 기회에 연맹을 이전하면서 단독 건물을 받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단독 건물 지어주는 것이 쉽게 말하면 연맹이 제시한 조건인 것 같은데 고양시가 그걸 받아들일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네, 맞습니다. 그게 이제 장상아 시의원도 거기에 대한 문제 제기를 했는데, 세계 태권도 연맹이라는 IOC 경기 단체, 이 외국으로 넘어가는 것을 정부 차원에서 신경 써야 되는 거 아니냐. 즉 문체부에서 주도적으로 이 단독 건물을 지어주는 것에 대해서 신경을 써줘야 되는데 왜 그걸 지자체가, 그것도 고양시가 책임을 떠안아야 되겠느냐, 뭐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 지금 오늘은 이제 요 세계 태권도 연맹 건물 유치에 대해서 저희가 이제 부정적인 어떤 그런 여론들을 좀 정리해 드렸는데 또 시 입장이 앞으로 또 새로운 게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모르는 어떤 그런 고양시의 이익에 대한 이런 발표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성우 기자님이 지속적으로 취재해 주셔서 또 새로운 그런 뉴스가 있으면은 다음에 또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재개를 계획하고 있는 교외선이 고양시의 빗장 때문에 뭔가 지금 진도가 안 나가고 있다라는 뉴스인데요. 교외선은 고양, 양주 그리고 의정부를 잇는 노선인데 고양시가 반대하고 있는 이유 뭐죠?
고양 양주 의정부가 공동으로 이제 추진하고 있는데, 교외선은 지금 무산 위기에 놓였다라고 보시는 분도 있어요. 고양시가 이제 반대하는 이유가, 고양시가 부담해야 될 연간 운영비가 10억 원에서 20억 원 정도 들어가는데 운영비 부담이 너무 크다. 그런데 고양시 구간의 이용객은 너무 작다, 이겁니다. 저희 6월 달에 이재준 시장의 말을 빌려서 보도했습니다. 고양시의 교외선 노선이 탈 사람들이 별로 없다. 고양동이나 관산동을 꼭 거쳐야지 재개되는데 찬성하겠다.
뭐 그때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때와 동일합니다. 지금 노선을 변경해야 그 운영 재개를 동의해 주겠다. 지금 이러고 있어요.
또 시가 별도의 보도자료도 지금 적극적으로 내고 있거든요.
네.
어떤 이유가 있는 거죠?
예, 지금 양주시의 정성호 국회의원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예결위원장이라서 힘이 좀 셉니다. 이분 중심으로 지금 뭐 심상정 의원 등 국회의원들, 그다음에 국토부 관계자들 이런 분들이 모여서 교외선 실시 설계하는 데 드는 용역비용, 이 용역비용 예산을 확보하는 협의까지 이미 마쳤어요. 그거 무슨 소리야? 우리는 아직 지금 동의 안 했어, 반대해 라고 공식적으로 지금 보도자료를 내고 있는 것이죠.
네, 그러면은 고양시는 궁극적으로 교외선 개통하지 말자라는 얘기인가요?
개통하지 말자는 거 아니다. 노선을 변경해서 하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사실 이제 그 말을 해석하기 나름이긴 한데 지금 노선으로 개통하기까지도 굉장한 시일이 걸렸다. 협의하는데. 근데 이제 와서 노선을 변경해서 다시 하자? 그건 하지 말자는 거랑 같은 거 아니겠냐. 이 교외선을 운행하는 데 있어서 노선을 변경하는 것은 개통 이후에 이용객이 많아져서 복선 전철화가 됐을 때 그때 논의해도 늦지 않는다. 우선 운행 재개하고 보자. 뭐 이런 주장도 있습니다.
네, 아무튼 지금 앞서 보도해드린 뉴스 그리고 이번 뉴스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한번 이어서 생각을 해보시면 한 1,500억이 드는 그런 건물 짓는다는 거는 좀 이렇게 성급하게 좀 발표를 하고, 그리고 연간 10억 원이 드는 거는 예산 낭비가 아닌가라는 이유로 지금 좀 반대하는 입장.
예. 네, 네.
이거 약간 모순이 아니냐 이런 지금 시민들의 의견도 있어요.
네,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 뭐 댓글 보시면 아실 텐데 연간 운행비 20억이라고 쳐도 100년 동안 운행비를 이제 단순 계산해서 냈을 때 그래야 1,000억 원이거든요. 예, 근데 연맹 유체는 한꺼번에 1,500억을 쓰겠다. 이제 고양시가 이렇게 나오고 있으니까 고양시가 어떤 게 맞는 말이지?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네, 시민들의 예산을 보다 효율적으로 쓸 수 있도록 저희들도 눈에 불을 켜고 지속적으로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뉴스체크에서 예고해드린 것처럼 일산 테크노밸리 내에 바이오 메디클러스터를 조성한다는 토론회가 지난주 초에 국회에서 열렸습니다. 일산서구 이용우 국회의원, 동구 홍정민 의원, 고양시 지역의 명지병원 출신의 비례대표 김현영 국회의원이 공동으로 이제 주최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 토론회 어떤 의미가 있었습니까?
그동안 구상 차원에서 논의됐던 바이오 클러스터에 대한 추진이 구체적으로 추진되고 있다는 사실을 확인해준 자리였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참가자 면면을 보시면은 이 성격이 드러나는데요. 고양시가 최적합지로 이렇게 언급됐던 이유는 고양시에 6개나 되는 대형 종합병원이 있다라는 거거든요. 이를 증명하듯이 국립암센터, 그리고 일산병원, 그리고 명지병원 등 고양시 소재 3개 종합병원 병원장들이 직접 참석을 했습니다. 그리고 동국대 바이오메디 캠퍼스 담당 교수, 그리고 보건복지부 관계자도 참석을 했고요. 네, 이재준 시장, 그리고 또 담당 부서 공무원들도 당연히 참석을 했고요.
네.
예, 한마디로 이 참가자들의 구성 자체가 이번 토론회가 정말 오랫동안 잘 준비된 토론회였구나라는 평가를 받을 만합니다.
네. 그렇다면 고양시의 핵심 병원들의 관련자들이 모두 참석했다고 볼 수 있는데 바이오 클러스터 조성에 직접적으로 관여하시는 분들이 참여했다는 데 의의가 있겠네요.
자, 토론회에서는 그 국립암센터가 빅데이터 센터 이전하고, 그 다음에 신항암 연구치료센터를 새로 설립하고, 예, 뭐 이런 논의들이 이루어졌고요. 예, 빅데이터 기반의 병원, 연구소, 그리고 바이오 산업의 그런 융합 모델을 우리 일산 테크노밸리에서 만들어 보자. 뭐 이런 큰 그림이 좀 제시가 됐습니다.
예.
네, 참석자들은 하나같이 고양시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바이오 클러스터를 만드는데 가장 최적합지다라는 데는 뭐 이견 없이 동의를 했습니다.
예.
그러나 조건이 좋다고 그게 실질적인 산업이 완성되는 건 아니잖아요.
예.
그러니까 실제로 이거를 현실로 만들기 위해서는 정치권, 그 다음에 행정, 그리고 지역의 의료계, 그리고 시민들까지 합심이 돼서 하나하나 이런 관련 기업을 유치하는 이런 노력들을 앞으로 차근차근히 해나가야 된다라는 그런 결의를 했다.
네.
근데 토론회 영상은 우리 고양팟에 지금 전체 영상이 올라와 있습니다. 근데 여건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뭐 화질이나 음질은 조금 문제가 있지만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풀 영상 보셔도 좋고요. 고양신문 3면 기사도 꼼꼼히 읽어보시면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네, 북한산성 시민학교가 개교했네요. 북한산성의 유네스코 세계유산 등재를 응원하는 시민들이 함께 공부도 하고 답사도 하는 그런 프로그램인데 소개해 주시죠.
네, 맞습니다. 매주 토요일마다 4번 강의도 듣고 또 직접 산성을 답사도 3번 하고 이런 프로그램인데요. 네, 벌써 강의가 2번, 그 다음에 현장 답사도 2번, 아주 참가자들의 뜨거운 그런 관심과 열기 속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 돌아오는 토요일, 그리고 그 다음 주에도 알찬 강의, 그리고 또 11월 29일에는 북한산성에 12개 성문 종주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지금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
예.
여기서 여러분들 북한산 사랑하는 시민들 많이 계시죠? 예, 이번 프로그램 12성문 종주에도 한번 관심 갖고 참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밥상 디저트입니다.
네. <laughs>
고양신문 정미경 기자님이 공감 공간이라는 시리즈를 이제 연재하고 계시죠. 예, 이번 주에는 조금 특별한 곳을 소개해 주셨는데 옷 만들기 공방이에요.
네네, 이름이 바느질 세상입니다. 예, 말 그대로 재봉틀을 가지고 이것저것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근데 여기서는 그 정규 강좌도 열리고, 네, one day class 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모든 종류의 옷뿐만이 아니라 뭐 모자, 가방, 파우치, 머플러 등 재봉틀을 가지고 바느질로 만들 수 있는 모든 것을 매 수업마다 새로운 디자인으로 완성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곳을 자주 이용하시는 분들은 2시간 30분이면 옷 한 벌이 완성되기 때문에 옷 사러 왔다 갔다 하는 시간보다 더 빠르다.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나만의 옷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재미 또는 작업에 대한 만족도가 아주 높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 이 바느질 세상을 운영하시는 분이 좀 유명하신 분이라고 들었어요. 예.
성함이 판명희 대표님이신데요. 네, 28년차 고양시민이시고요. 이분이 온라인 사이트에서 2003년에 요 이제 바느질 세상이라는 카페를 만들었는데 회원수가 지금 현재 5만 6천 명. 네, 고양파 구독자보다 한 30배 많습니다.
예. 와.
<laughs> 예.
<laughs> 예.
네, 이 판명희 대표는 회원들과 같이 만든 옷을 전시회도 하고, 그리고 내년에는 플리마켓을 통해서 일반인들에게 좀 이렇게 선보일 계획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예.
바느질 솜씨 좀 숨겨둔 분이 계시거나 아니면은 새로운 취미를 좀 만들고 싶은 분은 직접 만든 옷을 한번 좀 도전해 보셔서 또 주변에 선물도 하시고 그러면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주소와 연락처는 고양신문 그리고 온라인 고양신문 기사 속에 나와 있습니다.
네, 날씨가 이번 주부터 갑자기 추워졌습니다. 본격적인 겨울이 이제 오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지금처럼 이렇게 갑자기 날씨가 추워지면 저희가 또 맛집이기 때문에 <laughs> 따끈한 그런 국물 요리가, 예, 이렇게 소비가 급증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예. 아, 그렇군요. 저희도 이제 계절에 맞는 뉴스를 전달해 드려야 되는 거니까 저희가 다음 주에는 국밥 같은 뉴스를 하나 만들어서 전해드려야 되겠네요.
네네. 아, 뭔가 좀 따끈따끈하고.
따끈따끈한 국물 요리로.
네.
예.
저희 고양신문 뉴스체크가 국밥 한 그릇 같이만 할 수 있다면 뭐 더 이상 바랄 게 없겠죠. 예, 열심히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